안녕하세요, 여러분. 튼튼 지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자람이 리포터가 특별한 역할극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자람이 리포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자람이 리포터입니다. 지난번 신변안전관에서는 CCTV 통합관제센터 비상벨에 대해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역할극을 보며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 내몸을 지키는 세 가지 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낯선 사람은 내가 잘 모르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사람 마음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얼굴을 알더라도 우리 가족을 빼고는 모두 낯선 사람입니다. 그럼 상황별로 낯선 사람이 다가왔을 때 자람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람아, 집에 가는 길이니? 아줌마가 선물 줄 테니까 저쪽으로 가서 잠시 도와줄래?
싫어요. 안 갈 거예요.
너 자람이 아니니? 아저씨가 지금 송파안전체험교육관 가는 길인데 차에 타서 같이 갈래?
아니요. 따로 갈게요. 낯선 사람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어린이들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내가 잘 모르는 사람이 다가오면 싫다고 말한 뒤 자리를 피해 도움을 요청하세요. 이상 자람이 리포터였습니다.
자람이 리포터의 안전Tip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긴 아동안전지킴이집 표지판을 아시나요? 위험에 처한 어린이를 임시로 보호해주는 곳인데요. 전국에 2만여 군데가 넘는 곳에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약국, 빵집, 편의점 등 다양한 곳에서 이 표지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평소에 어디 있는지 잘 살펴보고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럼 다음 안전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하기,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송파안전체험교육관.